안녕하세요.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스물한 살 곧 입대앞두고 토토 때문에 대출하고 답이없네요. 집에 있는 제 물건 같은 거 팔면서 돈 구하는 사연입니다. 저는 스물한 살 미필입니다. 토토를 중학교 때부터 했어요. 그때는 만 원부터 시작했는데 고일부터 고삼까지 일을 하면서 베팅금이 커졌네요. 주 칠 일 근무로 일하고 주급받으면 또 날려먹고를 반복했어요. 스무 살이 되고 나서부터는 단도를 해왔었는데 하지만 올해 이월부터 오월까지 주류 쪽에서 일하고 있었고 오월에 소토를 다시 손댔어요. 이전까지만 해도 착실하게 잘 살고 있었다고 생각했었죠. 여기서 토토를 하게 된 이유가 술 먹고 이십 출 했는데 육십 마감, 또 백 마감, 오백 마감 이런 식으로 따는 날이었어요. 그때 이후로는 딴 만큼 충전하고 또 따고 이런 식으로 되니 멈출 수가 없었죠. 그러다가 계속 죽게 되고 땄던 돈도 다 날리고 제 돈까지 들어가게 된 거예요. 처음에는 신용카드 단기대출 백십만 원을 받아 토토를 했어요. 다음에는 경남은행 모바일 대출 이백만 원을 받아 토토를 하고 다시 따서 갚고 또 날리고 경남은행 모바일 대출을 하고 반복이었네요. 또 대출을 하려고 하니 왜인지 모바일 대출이 안 되는 겁니다. 다른 은행 모바일 대출을 하게 됐고 삼백만 원을 오 년 할부로 했어요. 다 날리고 신용카드 단기대출 백십만 원을 받았죠. 이거마저 날리게 됩니다. 그러고 나서 돈 구할 데가 없어 월변이라는 것도 알아보고 햇살론도 알아보고 저축은행도 알아보고 이리저리 하다가 폰테크를 알게 되었어요. 세대를 해야 이백을 해준다고 하니 바로 했죠. 문제는 대출금을 갚아야 하는데 지금은 가능하지만 곧 군대 입대해야 하거든요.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집에 있는 제 물건 같은 거 막 팔고 있고요. 하루 아침에 대출이 생기다 보니 제 선택이었지만 힘드네요. 부모님께 죄송하고요. 어떻게 빚을 해결해 나갈까요? 군대 월급은 삼십만 원이라고 해요. 햇살론 십칠 대출 칠백 받아서 해결해야 할까요? 지금은 밥도 안 넘어가고 잠도 안 오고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일은 더 커져버렸고 여기서라도 조언을 듣고 싶네요. 그리고 대출 같은 것도 알려주세요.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부모님 생각하신다면 지금 상황에는 그냥 오픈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당장 군대 갈 상황이라면 큰돈이라면 큰돈이니까요. 단, 도박은 끊고 실수하지 않는다는 조건하에 부모님께 이야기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화이팅해요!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